네, 반갑습니다. 우리는 우야 우
야, 어? 멸공! 안녕하십니까, 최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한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루에 여섯 번씩 개딸을 외치기로 마음먹은 신동수입니다. 개딸! 개딸!
나와 개딸!
개딸 <laughs> 더 하고 싶어요.
<laughs> 아, 쓰지 말라 그래가지고. 예, 예, 더 하고 싶어.
더 해야지.
아, 계속 할 거야.
우리 우리 더 하자고.
네.
어, 그럼, 어,
계속 할 거야. 와봐.
들어와.
댓글 남겨봐. 댓글 남겨봐.
그럼.
오늘은 어떤 주제로 달려볼까요?
<clears throat>
네. 오늘은 그 또 새로운 힘이 뭉쳤, 뭉쳤습니다. 지금 이낙연과 이준석.
음, 음,
네, 서로 만나겠다고 하네요.
좀 만나라.
야, 그러니까
<laughs>
만나서 창당해.
거의, 거의 이제
네.
어,
좌우에 팽당하신 분들 두 분이서 손을 잡겠다는, 그렇게 보, 보면 되는 거죠, 이게. 아니, 근데 진짜 웃긴, 웃긴 것 같아.
그쵸.
이낙연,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신당을 창당해야 되니까 여러 사람이 필요한 건 아는데, 어떻게 이준석을 이렇게 딱 픽했죠?
그러게.
왜 그런 걸까요?
힘이 있어 보이나? 아니면 이제 본인 쪽이니까 우파가 아니라 쟤는 아 우리 쪽이다.
어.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laughs> 그쵸.
야,
음, 맞아.
네.
그럴 수 있겠다.
음,
그러니까, 어, 맞아.
왜냐하면
우, 이준석이 우파 진영에서도 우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음.
네, 그리고 이준석이
차라리 민주당으로 가라 했잖아, 우리.
어, 어, 어.
어.
<laughs> 이준석이 신당을 차렸을 때
음.
음.
타격이 그 국민의힘보다 민주당에 더 있다는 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보고서 이제 이낙연이 아, 얘 우리 편이다.
어.
빨리 데려와야겠다.
<laughs>
음.
네, 그렇게 하는 거죠.
아니, 근데 제가 볼 때 이거 이렇게 이루어질 확률은 어느 정도 보세요?
네.
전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전 기사나 이제 포털들이나 이준석 인터뷰하는 거 다 봤거든요?
음, 네.
될 것 같아. 어떻게 보세요, 솔직히?
저는 뭐 아니, 하긴 하는데 성공적일까?
안 될 것 같아요? 어. 그치. 그러니까 뭐 성공하고 실패는 모르겠지만 하긴 할 것 같아.
네.
하긴 할 것 같아?
네, 하긴 할 것 같아요.
네, 하긴 할, 어떻게 보세요, 형님?
어.
글쎄, 난 모르겠는데.
어, 그래요?
음.
어.
왜, 쟤는 왜 하긴 할 것 같냐면 이미 저렇게 엠비티아이나 성향이 저렇게 비슷한 둘은요, 만나면 금방 사랑에 빠집니다.
어. 음. 아니, 근데 나는 그 하는 건 좋아.
네. <clears throat>
음.
하는 건 좋은데 그 이낙연 그 그분이 좀 조심해야 될 게 만약에 하잖아?
네. 네.
네.
그럼 또 이준석 걔는 거기서도 분탕질 할 것 같아.
또 그쵸, 맞아요.
맞아. 맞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정말 예리하게 보신 게
예.
예.
음, 음.
뭐냐면은, 아니, 할 수는 있어. 근데 내가 볼 때 이낙연이 산전수전 다 겪은 정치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대통령 빼곤 다 해봤잖아요.
그쵸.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준석한테 안 될 것 같아.
음,
예.
내가 봐도 휘둘릴 것 같아.
음.
그쵸. 희생자가 되게 많잖아요. 예전에 손학규 전 대표도 그렇고 뭐 같이 했던 사람들이 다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욕 많이 먹었죠. 아, 근데 요, 요즘에
네.
<clears throat>
좀 이준석이 좀 폼을 올리는 게, 어, 저희 최-, 최강욱 정도는 아닌데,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음.
네.
어, 뭐 광고도 그렇고 뭐 김현정의 뉴스 나와도 그렇고 모든 방송 나오면 하고 싶은 말 다 하더라고.
음.
이건 뭐냐면
네.
아.
오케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시원하게 똥 한번 질러보자, 뭐 싸보자 이런 거 같아. 무슨 말 무슨 말 했습니까? 웃긴 말 많이 했던데.
아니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 빼고 모든 직위를 다 경험하신 분이다.
음.
이렇게 막 같이 하려고 같이 서로 러브콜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어, 어. 예, 그런 거 같아. 할 거 같아, 내가 볼 때는.
그 이낙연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매우 드문 인재다.
에.
때리를 만나겠다. 이렇게 서로 칭찬을 하, 난리가 났거든요.
야, 매우 드문
음.
예, 예.
인재다. 야.
그런데 <laughs> 송영길은 팽당했어요. 지금 일단 이준석한테.
아니 근데 이준석이 얘기했잖아요. 다른 사람 몰라도 송영길하고는 함께 할 수 없다고.
<laughs> 예, 그러니까.
영길이 형 아무도 형편이 없어. 그 그리고 묵비권 있잖아. 그 묵사발이나 뭘 자꾸 묵비권, 그냥 밥 먹을 때 열불탱이 터지니까 묵사발이나 처먹으라고.
아니, 아니, 난, 나는 그 연기력 얘기 나와서 잠깐 이 생각이 난 건데,
네네.
네.
그 묵비권 할 거면 프랑스에서 왜 왔을까?
아니 그러니 아니
그냥 오질 말지.
그쵸.
아니 심지어 이런 말도 있어요. 제 이건 뇌피셜인데 하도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바르게 말하는 걸 까먹어서
어, 어. <laughs> 나 참.
아, 그때 망치로 머리 맞아가지고.
망치로 아 맞다.
<laughs> 아, 대선 때.
아 이런 거 우리는 사실 이런 걸로 놀리고 싶지 않은데 그때 이후로부터 거짓말을 더 하긴 더 하는 것 같아.
야. 음,
영길이 형. 아니 그리고 저기 뭐야 묵비권 행사하는 거 오케이. 근데 뭔가 그 기자회견장 앞에서 난 그 표정이 너무 싫어요.
음,
뭔가 나라를 구한 사람이 억울하게 끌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 있죠.
음, 음.
막 어떤 위인이 저는 말입니다. 뭐 이렇게 심오하게 하지 말고 그냥 거기 앞에서도 묵비권 해 그냥.
투사, 투사.
그러게. 아니, 들어갈 때는 얘기 그렇게 잘하면서 말이야.
맞아.
어?
아, 어 갑자기 송영길로 가니까 또 갑자기 짜증이 확 나네.
아니, 그리고 본인 거- 빨리 데려가라고 검찰에 두 번이나 찾아갔잖아요. 안 불렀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는 꼬라지가 아니 그러니까 꼬라지가 이상한데 하여튼 다시 이 얘기로
아니, 당대표 흉내 내는 거야, 그냥. 어? 어.
네, 다시, 다시.
그러니까.
돌아와서 이준석이 뭐 광고 찍고 이랬던 것도 웃긴 거 많아요.
<laughs> 네.
막 자기가 뭐 뭐라 그러죠? 뭐 막 원래 난 싸가지가 없다 냅둬라.
네. 싸가지 없어서 죄송합니다.
어
음.
했는데, 그게 내, 내 탓인가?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부모님
그럼 누구 탓이야? 그럼 누구 탓이라는 거야?
<laughs> 부모님 탓,
부모님 탓인 거야?
어? <laughs> 그러니까.
부모님 탓, 그렇죠.
그럼 누구 탓이라는 거야?
아니 근데 낙연이 형, 낙연이 형 이거는 아셔야 돼요. 제가 뭐 더 많이 겪어보셨지만 그냥 제가 살짝 맛만 살짝 본 사람으로서 어 우리 준석이는 싸가지가 <laughs> 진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형 동생 없는 것 같아요.
너 처음에 그렇게 얘기 안 했던 것 같아.
아니 처음엔 좋았다니까. 처음에 제일 처음에는 뭔가
좋아했잖아요.
어.
똑똑해 보이고 배려하는 듯 했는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볼 때마다 점점 싸가지가 없는 걸 알게 되면서 손절을 했죠.
네, 네.
뭐 당연히 뭐 그럴 수밖에 없었는데 내가 볼 때 낙연이 형 상처받지 마. 더 이상 상처받지 마. 지금 민주당에서 상처 많이 받고 나오신 거 아니에요?
그쵸.
뭔 얘기만 하면은 그냥 막 공격을 엄청 많이 받아서 형 그거보다 준석이가 더 셀 수도 있어.
아니, 수박, 수박 얘기도 듣, 듣고 막 그러지 않으셨나?
수박이 우두머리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지? 어.
아니 진짜 저는 안 갔으면 좋겠고 근데 만약에 가게 된다면 어쨌든 파급 효과는 그렇게 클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저는 궁금한 게 우리 진영에서 우파 진영에서 어쨌든 간에 저게 유리한 걸까요?
네.
우리한테 불리한 걸까요? 이낙연이랑 이준석이랑 딱 어떻게 연대해서 나오는 게.
어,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요.
유리, 어, 유, 뭐,
우리한테는?
예, 저는, 예, 저희한테, 예,
유리, 유리한 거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한테 좀 유리할 것 같아.
음.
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민주당에서도 이낙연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죠, 많죠.
그렇지.
생각하는데, 야, 그 대표가 이준석이랑 같이 해?
예.
음.
이러면서 또 막 혼란스럽고 막 뭔가 개판될 것 같아.
네.
그러면 하는 걸로 가야겠네.
예, 좋습니다.
예, 예.
네.
하세요. 두 분 열심히 하시고.
음.
아니 또 저기 있잖아요. 대한민국 이렇게 나, 이낙연 대표 이렇게 얘기했어요. 대한민국 위기에서 구할 문제의식과 충정을 가진 사람이라면 어떤 방식으로도 뜻을 모을 필요가 있다. 아니라니까 준석이가.
아니, 냅둬. 일단 똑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지 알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싫은 거야. 뭐 양당에서 지배하는 구조가 싫어서 우리가 새로 치고 나와서 어, 썩은 물 좀 이렇게 좀 빼보겠다라고 하는데, 야 진짜 저는 이럴 때일수록 좀 뉴페이스를 좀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 아, 이 정도면은 오케이 해! 하는데 지금 남국이도 들어오고 다 들어와. 무소속 다 들어와야 돼. 영길이 들어오고 또 누구 있죠 무소속?
저기 신동수라고 있어.
아니 나 나는 들어가라면 킹 어준으로 들어갈 수 있고, 잠깐만,
<laughs> 야, 신동수. 그다음 최국도, 최국도 있는데.
아,
최강욱도 지금 무소속 아닌가?
아니 저기 쟤 좋네.
어, 최강욱도 들어가고 다
최강욱, 그쵸. 최강욱.
아니 강성범이도 들어갔으면 좋겠네.
들어가. 그래 다 들어가.
어.
그냥 개판 쳐.
윤미향 이렇게 딱, 와, 딱 맞다.
윤 <laughs> 전설의 윤미향?
<laughs> 네.
야 됐네. 그러니까 뭐 신동수
아니 그것도
너무 좋다.
최국은 안 들어갈 건데.
있잖아. 가만있어 봐. 그 저 김정숙 여자 여자 그 친구 있잖아. 그 이름 뭐지? 옛날 손혜원, 손혜원.
서- 어,
아 손혜원
어, 손혜원.
어.
잘 됐네.
응.
그러면 이낙연, 기, 이준석에다가 김남국이, 최강욱이 다
네. 아니, 그분도 있잖아요.
응.
들어가면 뭐 될 것 같기도 하네.
추미애.
추미애부터 해가지고 뭐 윤미향까지.
그렇지.
와 이거 어벤져스인데?
아니 손혜원 전 의원은 꼭 들어가야 되겠네.
완벽한데, 진짜. 어,
그러니까
어?
그러네요.
어.
야 이렇게만 들어가도 제가 볼 때는 어
어, 위협적인데?
거기는 완전히 문재인 라인이잖아.
위협적인데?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야
어.
그쵸.
이렇게만 만들어지면 진짜 우리가 어 위협적이야.
아, 위협적이다, 진짜.
음.
우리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어, 진짜 이준석 꼭 갔으면 좋겠다.
꼭 만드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낙연이 형 저기 봐 요즘에 보니까 재명이 형한테 조만간 싸대기 한 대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위가 점점 세져. 멘트의 수위가 점점 세지고 있어. 아니 어떻게 보세요?
아예 그리고 나 이제 이낙연 나경원한테 진짜 서운한 게 그 대장동을 처음에 그 저 나경원 때문에 알게 된 거 아니야 국민들이.
예, 예. 그럼요.
그쵸, 그쵸.
이게 진짜 웃긴 게 우파.
그럼 자기가 책임져야지.
그러니까
예.
어?
이거 우리가 먼저 막 얘기한 게 아니에요.
맞아.
본인들 경선하다가
그럼 민주당 경선에 어, 경선에서
맞아, 맞아.
예, 경선에서 나온 거예요.
나온 얘기 아니야.
낙연이 형 아는 거 더 있잖아.
아 좀 책임 좀 져줘요 좀. 아 진짜.
아이 진짜 형 나 내 눈 좀 봐봐.
어.
아는 거 있잖아. 좀 시원하게 풀자. 왜냐하면 진짜 많이 알 거예요.
그럼 그럼
아, 여기서 더 나오면,
진짜 많이 알 거예요.
많이 알겠지.
와.
안 되겠다 형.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좀 얘기 좀 해주지.
형 우리 저기 들어가자.
어?
이, 이낙연 이준석 당 우리 들어가자.
침, 침투하세요, 침투. 네.
침투해가지고 적들의 심장부에 들어가가지고 대장동 비리 정확하게 밝혀내자고 이거.
야, 우리는 얼굴 팔려서 안 되지. 다 알 텐데.
아,
나는 잘 몰라. 형은 다 아는데 저는 잘 몰라요.
아니, 널 왜 몰라. 아이.
저 한손 씨랑 들어갈게요.
네, 가, 한번 가보시죠.
그래, 그럼 둘이 침투해.
알겠습니다.
네.
예, 두 분 정말 잘 되시길 진짜 진짜 두 손 꼭 모아서 어, 기도하겠고요.
네.
이준석이 얘기했습니다. 이십칠 일?
맞죠?
네, 이십칠 일.
그렇지, 이십칠 일.
아, 이십칠 일 정도에 이제 중대 발표를 한다고
음.
네.
했으니까, 아우, 잘 됐네요. 아, 내가 예상한 게 저기 재명이 형 깜빵 가는 게 이십팔 일, 이십팔 일에 이십팔 년 받는 거였거든?
그쯤 아니에요?
이십팔 일에 이십팔 년.
<laughs> 이십팔 일에 이십팔 년?
<coughs> 음, 맞다, 맞다.
예. 근데, 예, 우리 준석이가 이십칠 일 날, 예,
음.
네.
큰 발표를 한다고 했으니까 진짜 둘이 꼭 손잡고, 예, 진짜 저는 진짜 했으면 좋겠어요.
어, 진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진짜 둘이 손 꼭 잡고 이 나라 정치를 좀 더 혼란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해. 아, 화이팅 하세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음.
저기 뭐 저기 두 분 사랑 열심히 나누시고요.
네.
네.
저희는 또 재밌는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우양 오!
뭐야? 어? 여보!
낙연이 형 터트려야 돼, 대장동. 형이, 형이, 형이 똥 싼 거야, 이거.
아, 얘기 좀 해주세요. 법원 가서. 그럼. 아, 참.
네, 마지막 곡.